자 오늘은 인체에 옷을 입히는 작업 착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착장 테크닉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것들을 몇 가지 골라봤습니다. 어, 카라 그리는 거 어려우시죠? 다들 이게 어렵다 하시는데 요령을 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인체를 하나 그려놓고요. 여기에 칼라를 이 부분에다가 그릴 텐데요. 중요한 건 얘는 입체인 거예요. 평면이 아니라 원통형으로 돌고 있는 입체입니다. 여기는 작은 입체, 여기는 더큰 원통. 이 부분을 유념해 주셔서 칼라를 그리시면 좀 편해요. 이렇게 쉽게 하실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이 원통형을 따라서 칼라가 나오겠죠. 좌우로. 그리고 착장이기 때문에 인체보다는 더 바깥선에 이제 옷이 입혀지는 겁니다. 그래서 목 기본 인체선 밖으로 칼라를 그려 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앞 중심. 목 앞점, 목 중심점을 하나 찾아 주시면 여기가 몸의 중심이 되는 거고요. 이 중심에서 칼라가 이제 벌어지는 좌우로 벌어지는 형태가 될 텐데 이 안쪽 선도 마찬가지로 원통형을 따라서 직선이 아닌 곡선으로 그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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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안쪽 선 칼라를 이렇게 그렸다면 바깥은 어떻게 그릴까요? 먼저 어깨선은 분명 인체보다는 바깥선으로 어깨가 가고 있겠죠? 그럼 이 선보다는 칼라가 한층 위에 지금 덮여져 있는 거기 때문에 입체감 있게 조금 더 위쪽으로. 그리고 칼라 끝은 어, 똑같이 직선이 아니라 곡선으로 이 원통을 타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셔츠 칼라가 이렇게 이렇게 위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반을 접혀져 있는 거죠. 밴드분만큼 그러면 그 부분을 표현을 할 때는 원단이 위로 올라갔다가 꺾여서 다시 내려온다는 것을 표현해 주셔야 돼요. 원단이 올라갔다가 꺾여서 내려오는 거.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원단이 올라갔다가 꺾여서 내려오는 부분. 그래서 어깨까지 곡선으로. 이제 칼라를 그리는 기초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이선 하나로 원단이 부드러운지 빳빳한지, 두꺼운지 또는 얇은 원단인지 이것까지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예를 좀 들어볼게요. 목을 감싸고 있는 원단을 일단 그려보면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좀더 원통으로 그려볼까요? 이거 너무 도시카처럼 그리네요. 그럼 목 뒤를 감싸고 있는 어깨, 어, 목 그리고 떨어지는 셔츠 칼라 그럼 원단이 얇은 것을 표현할 때는 이렇게 감고 넘어오는 부분을 가늘게 그려주세요. 샤프 사용할게요. 섬세한 사용 걸 그릴 때는 연필보다는 샤프가 좋습니다. 가늘게 이렇게 해서 앞목점까지 연결 이렇게 이 부분 때문에 원단이 가늘다라는 걸알수 있어요. 그럼 두꺼운 원단은 반대편에 그려볼게요. 원단이 두꺼우니까 돌아서는 이 두께감도 두껍게, 굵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마찬가지로 꺾여서 넘어오는 부분도 얇게. 반대쪽은 두꺼운 원단이니까 두껍게. 이것 때문에 겨울 원단이다, 여름, 가을 원단이라는 것을 표현을 이제 선으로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또한 가지 방법이 원단이 강직한 건지 부드러운 건지 표현 그 부분은 이 부분의 실루엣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목뒤 연결 이렇게 돌아서 나오는 원통까지는 그려놓고 자, 이쪽 부분은 부드러운 원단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부드러운 원단이면 목선과 어깨선을 타고 이렇게 차분하게 떨어지겠죠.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주세요. 그리고 안쪽 선은 부드러운 원단이니까 두께감도 좀 얇을 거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럼 얇게 돌아서 내려오고, 여기서 꺾여 들어가는 부분도 얇게 내려오고, 마찬가지로 목 앞선과 어, 쇄골 라인 있는 쪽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곡선이 유지되어야 됩니다. 차분하게 떨어지는 느낌. 이 선과 이 선을 편안하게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부드러운 느낌의 원단인 거예요. 반대로 강직한 느낌, 힘이 있는 빳빳한 원단을 표현을 하자면 이 부분 도는 것도 이렇게 팍 도는 게 아니라 약간 강력한 느낌으로 돌아갈 거고요. 그리고 꺾이는 부분도 힘이 있으니까 팍 꺾이는 느낌이 좀 이거보다는 좀더 각이 진 느낌으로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앞 중심 여며지고 힘이 있는 원단이니까 목 라인을 따라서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넘어갈 때도 완전 둥근 곡선이 아닌 살짝 각이 진 듯한 느낌으로 그리고 목 이제 원통형을 돌아서 이렇게 넘어가 주면 이 부분은 강직한 원단. 이 부분은 부드러운 원단. 여기는 소재가 얇은 원단. 이 부분은 두꺼운 원단. 이렇게 선 하나로 이 부분을 표현해 줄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제 학습을 하는 중이고요. 어, 칼라뿐만 아니라 소매 커프스 부분에서도 표현할 수 있겠죠. 음, 우리 텀백 커프스라고 해서 원단을 길게 해서 이렇게 접어 올리는 소매 커프스가 있는데요. 우리 평면으로 그냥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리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손 또한 이렇게 원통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원통인 것을 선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이렇게. 안쪽 원단 이렇게 돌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오, 그러면 또 응용할 수 있겠죠. 원단이 뭐 모지코트처럼 두꺼운 원단을 쓴다. 그럼 원단 두께가 두꺼워지니까 돌아가는 부분 또한 두꺼워질 것이고 안을 감고 있는 애 또한 두꺼울 거예요. 여기도 두껍게 돌아갈 거고. 이렇게 표현을 하면 모지코트 두꺼운 원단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허리도 마찬가지예요. 허리에, 우리 벨트 많이 하잖아요. 벨트 가죽을 얇은 걸 쓴다든지 두꺼운 걸 쓴다든지, 뭐 또는 원단으로 이렇게 만들었지만, 어 심지를 또 많이 붙이거나 좀 두께감 있는 원단을 썼을 때, 그런 부분도 표현을 할수 있어요. 허리에, 허리를 감고 있는 벨트. 이렇게 해서 입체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벨트를 두꺼운 걸 쓰면 이거보다 더 두껍게 가는 걸 쓴다면 이 원단과 크게 입체감이 있지 않게 아주 살짝만 밖으로 빼주시면서 그려주시면 돼요. 이제 응용하실 수 있겠죠? 어, 이렇게 부드럽고 강직하고 얇고 두껍고 하는 원단, 이제 직물에 대해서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또 우리 직물이라고 하면 어, 드레이프 지는 원단 있죠? 부드럽게. 그 드레이프도 참 어렵게 이제 생각들 하시는데 이것도 원칙을 알고 나면 그리기가 쉽습니다. 그 공식 알려드릴게요. 먼저 드레이프를 딱딱하게 만약에 하게 되면 이거 뭘까요? 이미의 주름을 잡은 플리츠 스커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제 부드러운 원단으로 이렇게 곡선을 아주 예쁘게, 편안하게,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원칙이 필요해요. 부드러운 원단은 떨어지면서 일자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밖으로 사선으로 그려주시고요. 우리 몸은 원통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선으로 끝나지 않고 몸을 감싸고 있는 곡선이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져요. 그럼, 이 안에 실루엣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곡선의 실루엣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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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그럼, 이 곡선을 이제 그었을 때 어떻게 응용을 하냐면, 제가 선을 좀 두껍게 그려볼게요. 이렇게만 그리고요. 이렇게 내려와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이걸 지워내면 편안한 드레이프 지는 느낌을 표현해 주실 수 있어요. 이때 이 선을 일자로 뚝 떨어지지 않고 이런 느낌으로 만약에 한다면 더 부드럽게 느껴지겠죠. 어, 이거를 응용해서 지금은 위에서 아래로 쳐다보고 있는 이 원통형이 느낌이라면 반대로 이렇게 밑에서 위로 쳐다봤을 때의 드레이프 지는 밑단은 어떻게 보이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사선 편안하게 내려오고요. 아까처럼 이렇게 연결해주세요. 이번에는 이 선을 연결을 하는 게 아니라 표현을 해볼게요. 이 점을 위로, 이 동그랗게 안으로 말려 들어온 부분을 위로, 그리고 이 끝점이 안으로 이까지만, 이 끝점이 안으로 이까지만. 방금 그렸던 부분을 좀더 진하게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하고. 아까는 안쪽에 지워졌던 선이 이번에는 바깥에서 보이는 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말려 들어가는 부분이 원단 밑에 살짝 보입니다. 이렇게. 기초선을 지워 볼게요. 어때요? 시선이 얘가 위에서 아래로 쳐다보는 밑단을 이제 표현을 한 거라면 얘는 밑에서 위로 쳐다보는 이제 시선으로 밑에 드레이프 지는 모양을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응용 가능하시겠죠? 자, 한번더 해볼게요. 그냥 드레이프 지는 거는 주름을 잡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든 편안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위를 쳐다보는 시선이에요. 이렇게 해놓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는 점에서 선을 연결해주세요. 위에서 지금 떨어지는 시선이니까, 아, 위에서 지금 이렇게 드레이프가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이니까, 위는 좁게, 아래는 넓게 해서 사선이 살짝 모아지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더 자연스러워요. 우리 플레어 스커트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놓고, 이 안에 숨어있는 부분을 그려줍니다. 그럼 아래에서 쳐다볼 때 드레이프지는 직물에 대해서 표현이 가능하겠죠. 하나 더 응용해 볼게요. 사선지는 드레이프. 사선이 되고 원단이 이렇게 떨어져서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끝나는 선에서 연결을 해줍니다. 안쪽 선은 요까지만. 그럼 바로 드레이프지는 사선의 직물 표현이 가능하겠죠. 어, 우리 플레어 스커트라고 하면 제일 많이 활용하는 게 180도 플레어 스커트. 양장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패턴을 뜨면 이렇게 뜨죠. 그럼 실제로 옷을 만들어 놓으면 이 부분이 일직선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일직선으로 펼쳐졌을 때 나머지 180도 플레어 되는 이 넓은 밑단은 어떻게 표현이 될까요? 똑같습니다. 먼저 긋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끝부분을 위로 올려주세요. 이런 플레어 스커트 느낌을 표현하실 수 있어요. 이걸 다시 응용을 하자면 위에서 아래로 쳐다보는 시선으로 또 표현할 수 있겠죠. 직선을 긋고 똑같이 그리는데 지워질 부분이 있어요. 얘는. 그래서 아주 지우기 쉽게 조금 연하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선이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 이 선. 이쪽이 아니라 이 선. 이 선이 위로. 그리고 이 선은 안쪽에만. 자, 기초선 때문에 표현이 잘안 되니까 좀더 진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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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데 안쪽 선은 직선이 아니라 둥글게. 이 부분이 안으로 가려져 있는 곡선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둥글게 표현이 됩니다. 기초선을 지어 볼게요. 네. 위에서 밑을 봤을 때의 플레어 스커트예요. 만약에 이게 주, 허리에서 주름을 많이 잡았다라고 표현이 된다면 이게 좀 길어졌을 때 여기서 주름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뭐 조금 더 편안한 주름을 하자면 이렇게. 이 선이 끝까지 연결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연결되면 이거는 이니의 주름을 잡은 거니까 가다가 없어지는 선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좀 짧게 응용을 좀 해봤고요. 지금 잠깐 언급했지만 이렇게 주름 잡는 부분도 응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일부러 잡은 주름하면 우리 소매 둘레를 넓게 해서 손목의 주름을 잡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단을 크게 재단을 해서 둘레가 엄청 넓은데 소매 주름을 인위적으로 잡았어요. 그럼 이 부분 표현은 이렇게 모인 곳은 안으로 모였으니까 주름이 자글자글 질 거고 주름이 잡혀지지 않은 곳은 밖으로 펼쳐져 나갈 거예요. 그럼 먼저 위쪽에 잡혀져 있는 주름은 그냥 쭉쭉 뻗는 것보다 약간 그림자가 들어가는 안쪽으로 이렇게 모여져 있는 주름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 주세요. 그리고 아래쪽 이제 드레이프 주름이 많이 잡혀져 있는 부분은 아까 우리 연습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주름이 가도록 항상 똑같은 주름이 갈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주름이 자글자글 잡혔을 겁니다. 작은 주름 좀 그려주시고, 여기에 안쪽에서 살짝 보이는 원단 느낌, 돌아가는 느낌 한번 표현해주세요. 여기가 조금 어색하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그럼 이걸 또 응용을 한다면, 우리 퍼프소매 한번 해볼게요. 어깨선에서. 진동선이 있을 것이고, 옆선이 있을 건데, 여기에 퍼프 소매가 달려 있어요. 퍼프 소매는 이제 진동이 서로 연결될 때 주름을 자글자글 잡을 수가 있어요. 뭐 주름을 일부러 이렇게 1cm씩 꺾어서 잡는 주름 말고, 그냥 인위적으로 쫙 잡아당겨서 잡는 주름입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주름이 편안하게, 편안해 보이게. 직선으로 딱딱딱 끊는 게 아니라 굴곡이 져서 들어가는 부분 들어가게 이렇게 표현을 좀 해주시고 소매 밑단 다시 한번 또 연습을 해볼게요. 이때는 꼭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보이는 시선 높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이렇게 똑같이 가는데 잔주름 나오고 굵은 주름 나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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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로 인위적인 이제 주름을 조금 이렇게 표현을 좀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퍼프 소매를 일러스트나 도시카처럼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예요. 응용 가능하시겠죠? 어, 또한 가지 팁을 드려볼게요. 우리 허리선에 주름 잡는 경우 있습니다. 뭐 허리선이 이렇게 떨어질 때 이렇게만 주름을 잡는다면 전혀 입체감이 있지 않아요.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허리선에 주름이 잡히지만 원통형으로 잡히죠. 원통형으로 이렇게. 그럼 이 원통형이 주름에 주름에 주름을 잡게 되니까 이렇게 사선지게 내려가요. 이해되시나요? 이 부분에 보이지 않는 원통에 선이 있는 거죠. 이거를 좀더 진한 선으로 하고 기초선을 지어보면 또 이해가 되실 건데요. 이렇게. 기초선 지어볼게요. 허리를 감싸고 있는 입체감 있는 주름 표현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이것도 좀, 인이, 좀, 뭐랄까, 편안하지 않은 느낌으로 그리시게 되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뭐, 돌고는 있는데, 이렇게 딱딱하게, 딱딱하게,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는 허리선에서는 맞지 않아요. 우리는 원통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딱한 선은 좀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건 인위적으로 간격을 맞춰서 잡은 주름이고요. 우리가 허리를 이렇게 딱, 이렇게 접는 포즈, 꺾이는 포즈를 하게 되면 허리가 함축되니까 거기에 있는 원단도 같이 쭈글쭈글해지잖아요? 그 부분은 일러스트를 표현할 때 그냥 편안하게 해주세요. 주름이 졌다 주름이 있으니까 이렇게 지겠네. 음. 이런 식으로 편안한 곡선을 그려서 이렇게 정형화되지 않은 주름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몇 가지 알려드렸던 이 팁은 차후에 이제 착장화를 하고 있는 착장을 하고 있는 모델의 포즈를 이제 일러스트로 옮겨 그릴 때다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 연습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대부분 어렵게 느끼시는 직물 표현, 드레이프 또 주름의 표현 방법 이런 착장 테크닉을 오늘 학습을 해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마카하고 색연필을 이용한 컬러링 들어갈 거예요. 앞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연필은 수정이 가능해요. 뭐 지울 수도 있고 진하게 연하게 수정이 가능한데 컬러를 입히게 되면은 수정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컬러링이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연필로 하는 기초선 작업 연습을 좀 반복적으로 해 주시면 정말 좋겠어요. 연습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컬러링 하는 부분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